이십 번. 자, 이십 번에 이제 명제 문제가 등장을 해 있는데, 자, 일 번부터 이 대칭 행렬 A가 서로 다른 n개의 고유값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어, 일단 대칭 행렬은 무조건 대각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치 서로 다른 n개의 고유값을 갖는다가 맞는 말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당장 예를 들어서 단위 행렬 같은 거를 또 이제 반례로 잡을 수가 있게 되는데, 단위 행렬은 지금 고유값이 일, 일이면서 어, 대칭 행렬이지. 그래서 서로 다른 n개의 고유값을 갖는다는 틀린 말이 되는 거야. 자, 대칭 행렬의 가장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무조건 대각화가 가능하다는 것이고, 대각화가 가능한 걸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 무슨 대각화까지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냐면 직교 대각화까지 가능하다 그랬어. 왜 직교 대각화까지 가능했냐면 대칭 행렬에서 나오는 고유값들, 서로 다른 고유값이 나온다면 그 고유값들은 무조건 수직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중복된 고유값이 나오게 되면 중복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각 고유 벡터들은 그람슈미츠 과정을 통해서 수직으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이 가능한 건 오로지 모든 행렬 중에서 대칭 행렬밖에 없어서 어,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명제 중에 하나였던 거야. 그래서 둘 다 참. 그러면 사 번만 좀 따져보면 되는데, 자, 일단 보자. A, V 내적 W에서 우리가 어떤 벡터의 내적을 행렬의 곱셈으로 바라보고 싶으면 이 내적 표현을 그냥 지우면서 앞에 있는 걸 전치를 걸어주는 거야. 그러면 전치 행렬의 성질에 의해서 두 행렬의 곱에 대한 정치는 전치를 나워, 나눠주면서 자리를 바꾸는 거 라고 쓰는 거고, 다시 요렇게 바라봤을 때 음, A가 근데 뭔 행렬이라 그랬지? 어, 대칭 행렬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다시 V transpose A W라고 쓸 수가 있어. 그러면 얘는 다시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냐면 V 내적 에이더블유로 표현이 가능한데, 이 표현이 지금 여기 있는 거니까 이 사 번 보기는 맞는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틀린 보기는 일 번이다.